이공이사 LCK 아카데미 시리즈 한화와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채팅창에서도 얘, 얘기가 나오고 나오다시피 이럴 거면은 굳이 마지막 픽으로 베인을 했어야 됐나?
네.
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나오지만은 지금 두 명이서 때린 칼리 니코가 타워를 더 빨리 파괴합니다.
먼저 깨요.
그렇죠.
어, 근데 이거 top 타워 얘 죽으면 또 얘기가 달라지긴 하는데, 어, 이거는
그래서 어 레렉의 퍼스트 블러드가 성공이 됐습니다.
해태 선수가 좀 너무 방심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약간 욕심을 부리긴 했죠.
자,
저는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어, 원번
이거 라인 또 이거 또
한화생명이 좀 어? 한 번 더.
한 번 더 가나요?
오거든요. 또 오거든요.
한 번 더 벽공 들어갔고
어, 벽공이 됐어요.
잠시만요. 이거 아니
이레벨이면 이거
아, 이거
잠시만요.
아, 이거는 좀
해태가 순식간에 또 한 번 잡혔고 이번에는 베인에게 베인에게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큽니다.
그렇죠. 죽태일죽이죠 이거는.
예.
네, 최악의 경우죠.
오, 디플러스. 자, 그래도 뭐 이런 것이 확실히 뭐 이후에는 경험이 될 거니까요. 예, 이 선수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말씀해주신 대로 나중에 이 선수, 이 선수들이 성장을 해서 나, 뭐 롤드컵을 가거나 LCK 가서 라인 swap하는 그런 메타가 또 온다면은 엄청난 경험치가 또 되는 거고요.
예. 예. 사실 어떻게 본다면 지금 이 친구들이 라인 swap이 완벽한 것도 이상한 거예요.
그렇죠.
예.
라, 라인 swap이 제 기억이 맞는지 잘...
어
어,
만개 떨어져서
그리고 메이킹
여기서 이러면 뽀삐까지.
정지명령까지 일단 씨씨 지역의 지각변동까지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와, 지각 변동. 완벽한 시식이 연계.
한화생명.
어, 예.
그리고 이게 타워가 <laughs> 디플러스 기아는 결국에 하나도 어,
어.
삼 대 이거든요.
여기서 근데 칼리스타 칼리스타 궁이
안티메이지 쪽을 한번
자,
있어서
노려보는데요.
안티메이지가 점멸이 없는데 칼리스타 공이
예.
세이브가 됐고요.
있잖아요.
오히려 가나요? 역으로 가나요?
그렇기 때문에
만개가
만개는
만개는 실패.
걸리진 않았어요.
안 들어갔고요.
자, 이번에 아, 근데 뒤에서
근데 뒤쪽에서 바이가 바이가 일단 잡아냈습니다.
그렇죠.
로카 잡혔습니다.
좀
예, 아직까지는 뭐 성장세가 멈춰 있습니다.
맞습니다. 특히나 베인보다 씨에스를 잘 먹고 있다는 게 좀 눈에 띄는 것 같고 베인 입장에서 완기하려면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합니다.
네.
자, 그래서 결국 디플러스
어?
그래서 벽궁
기아는 오, 좋아요. 자,
어 여기서 갑자기
이후로 크래커를 터트려서 진범에게 들어갑니다.
좋습니다.
타워에는 박치기를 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자력으로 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일단 시야 확보는 한화생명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드래곤은 약간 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메이킹
자, 이제 십 초 정도 남겨져 있고요. 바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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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서 일단 진범이 뒤쪽으로
어, 이거는 너무 깊숙이 들어갔는데
진범을 진범을
조금 빨려 들어가지 않았나요?
잡아내나요?
근데 진범
진범 터뜨릴 수 있나요?
잡아내면은
진범.
진범이 잡혔어요.
잘라주죠. 자, 바이도 죽었고요.
교환이 됐고요. 그 다음 밑에서 만개가 떨어집니다.
여기서 천상강림까지 나왔고요.
어 근데 아우렐리온 솔궁이 잘 들어갔는데 베인이 딜할 수 있나요?
베인이 보여줘야 되는데 아, 뽀삐도 죽었고요.
아, 탈리아 딜이 지금 크산테가 마크가 있어요.
아 근데 베인이 지금 힘이 너무 안 나오는데 어,
자, 그래도 별의 배영으로
어, 아우소리
그래도 솔 솔 솔
지금 막아주고 있는 가든
아우소리 뒤쪽에서
솔 솔
선수.
그리고 저기 잡았어요.
자, 가든 다 잡으면 여기 다,
어?
그러면은 오히려 베인이 베인이
어, 페인 제어 그리고
갑자기?
베인이 에이스.
아우렐리아 솔
갑자기?
보이긴 보이진 않았었는데,
그래서 진짜 승부수다. 서커스로 가나요?
진짜 한번
아, 마음
한화생명?
쳐봅니까?
조급하면 여기서 승부수 던지다가 망하는 그림들도 있는데
그렇죠.
베인이 bottom에서 이제 오고는 있습니다.
일단은
체크했고요.
예.
네,
안티메이지가 위쪽에서 좀 에, 시야 체크를 해줬고
어, 근데 좀 시간이 좀 걸리는데요.
이거 한화생명 여차하면 스마 싸움까지 할 생각인 것 같은데 이거
자, 뽀삐의 궁극기가 있거든요.
저 밑으로 떨어졌고요. 어떻게 가나요?
그렇죠.
어떻게 가나요?
뽀삐 날려주나요?
뽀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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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날렸어요.
와, 날라갔어요.
칼리아가 날아갔고 그리고
그리고 만개
칼리아 궁 만개 들어가긴 했는데
만개! 아
앞쪽으로 뚫었습니다.
이거
오 대
연계가 안 돼요.
딜해줄 사람이 없는데요.
사타예요.
베인 딜해요. 와, 유성 마운.
아우렐리온솔 천상강림 떨어졌습니다.
와, 이거 디플러스 기아 완승 아닌가요?
그렇죠. 이러면 그리고 베인이 또 굴러요.
한화 퇴각, 퇴각 하나 한화.
굴러요.
구르고 있고 앞으로도 구르고 그 다음에 솔도 레이저 쏘고 있고요.
해태 잡혔습니다.
밀리지 않는다. 뭐 타워 두 개?
그리고 억제기 포탑까지 도착.
고속도로
이거는
순식간에 순식간에 속도를 냅니다.
뚫습니다 라고 얘기하는데요.
어, 깨주나요? 깼습니다.
그러니까
깨는데 성공을 했고
자, 구릅니다.
한화생명도 승부, 승부수
뒤쪽에서 헌터가
승부수.
같은데요.
돌아요. 바이가 돌아요.
여기서 만!
자, 바이 뒤로 왔는데 만개.
만개가 일단 떨어졌고
아, 만개 실패 일단. 아,
아 근데 이거 약간
뒤쪽에서 아우솔 아우솔
이렇게 되면
빨렸는데요 한화생명?
아우솔 천상강림 떨어졌습니다.
자, 아웃셀레 천상강림 앞라인이 녹아내리나요?
그렇죠.
자, 일단은
그리고 베인이 굴러요. 또 굴러요.
그리고 해태가
교환 통제가 와,
굴러요.
잡혔어요.
베인
구른다.
제, 제역이 구릅니다.
구른다. 제역.
베인 베인 구른다.
그래서 아마 드래곤 쪽에서 승부수를 좀 걸지 않을까 싶은데 그 전에 그냥 본인들이 원하는 타이밍에 한번 또 승부수를 둬보겠다 하고 뭉치는 그림이 있고요.
어,
지각 변동으로
어?
일단 좋은데요.
일단은 뽀삐를 땡겨서 뽀삐 뽀삐
좋아요.
잘 때려, 아,
자,
터졌어요.
터뜨렸는데요?
터졌습니다.
그리고
이러면
그리고
만개!
하나 더 가져가나요?
만개! 자 뒤쪽으로 제역으로 베인부터
베인 터뜨릴 수 있나요?
자, 이거 조금 봐야 돼요.
봅니다.
자, 렐
베인
베인, 베인, 베인.
들어가고요.
베인 베인 베인.
자,
베인이, 베인이.
근데 구르면서 베인을
자, 태태가 버텨줍니다. 태태가 버텨줘요.
베인이, 베인까지
잡혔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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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카 잡혔어요.
어, 이거 게임 모르겠는데요?
갑자기?
그리고 칼, 네, 니코 날아가.
근데 제일 센 두 명이 남아있긴 해요.
어, 소리락 진법 소리락 진법.
오오오오 오오 이거는 너무 들어가지
아, 제일 센 두 명이 남아있어요. 제일 센 두 명이. 그리고
그래서 진밥이 그냥 앞으로
않았나요?
니코도 마무리가 됐고.
어?
뚫거든요.
아니,
진법 소리 날아갑니다.
아니, 게임이
소리
소리 날아가면서.
이 대 오를 하나요?
천상강림.
아니, 솔과 드레이븐 이 대 오로 이깁니다.
아, 일당 백인데요, 지금.
맞습니다.
디플러스 기아.
아, 아.
자를 딜러들이 한 명 더 생겼어요.
그렇죠.
그렇죠. 드래븐 지금 맞아보면 아마 <laughs> 탱커 입장에서는 헉소리 나옵니다. 이게 탱커 입장에서 이, 삼 코 때까지는 같은 코면 할만한데 코 차이가 나가기 시작하고 오 코가 완성되면 그때부터는 그냥 녹거든요.
어, 그리고 이번에 디플러스 기아가 먼저 칩니다. 이건 아우렐리온 솔의 천상강림이 있으니까 싸우자는 거죠.
그렇죠. 이번에는 있어요. 자, 지금 들어오기만 해봐라. 우리가 역으로 받아치겠다는 생각이고요.
자, 바론 치면서 일단은 팔천까지 떨어졌고 한타로 전환하나요?
그러면 네.
한타로 전환하나요?
어, 지금
어, 레디 좀
로카가 좀
렐이 많이, 어, 렐
깊숙이요.
깊었는데요.
너무,
로카가 깊었어요.
그렇죠.
네, 너무 대놓고 인식 올랐다 터졌고요.
자, 그래도 메인 딜러들은 살아있긴 합니다.
그리고 예.
자, 드래븐군.
한화생명도 빨려가지고 어,
어, 어,
어,
지각변동 들어갔고요.
지각 변동. 자, 정화 빠졌어요.
지각변동 일단 정화를 풀었습니다.
네.
그리고 아우솔 아우솔 위치 아우솔
잠시만요. 그리고 베인 궁도 빠졌어요.
자, 솔위치 좋고요.
위치 만개
만개 드래곤 포커싱.
만개! 자, 드래븐 잡!
진법
근데
자, 일단 가해.
잡았고요.
천상강림.
천상강림.
좀 봐야 돼요.
그 다음에 한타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가드 딜 내어주고 있는데요.
아, 아우솔
아,
솔을 아 이게
아우솔.
이거 힘에서 밀리나요? 칼리스타 이제 왔고요. 자, 칼리스타
근데 칼리스타가 앞으로
어 그래도 칼리스타가
집업 잡고.
점프.
자, 변신.
괜찮은데요?
저 하나 잘 싸웠어요.
구도?
그렇습니다.
여기서 제역까지
그리고 제혁을 손해 없이 잡아냅니다.
페이까지. 자, 게임 끝내러 가나요?
한화생명 운영이 나와야 되는데
근데 순간이동도 지금 없습니다.
베인이 사이드에 없어요.
그러니까 승부수를 띄우고 있는데,
예. 그래서 디플러스 게임스가 먼저 칩니다. 크산테 순간이동.
이러면 크산테도 와야죠. 어
오,
어, 오히려
끝내러 끝낼 판단하는
이거 backdoor 엔딩을 지금 노리고 있는,
크래커가 그러니까요.
예.
지금 작전 걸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억제기 깨고 크래커가 오히려 상대 진영으로 갔어요.
야, 집 집을
자, 솔 순간이동.
바로를 먹었고 끊어야죠. 끊어야 돼요.
끊어라.
끊어야 돼요.
집을 끊어라.
어, 이거 순간이동 아직
제발 끊을 수 있나요?
한 명 갖고 어 두 명 갖고 이러면 못 끝내죠.
없어요. 오, 갔네.
예.
오, 그래도 일단 갔습니다. 베인 갔어요.
예.
솔도 갔고요.
이거 자 그리고 베인이 베인이
그리고 굴러요. 제역, 제역. 제역이 보여줄 수 있나요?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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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산테 살아가야 되는데 잠시만요.
일단 크산테만 주고 가는 건가요?
자, 이거 아프긴 해요.
크래커가 크래커가
딜 나옵니다, 베인.
그래서 크산테는 마무리가 됐고요.
앞라인 지금 크산테가 죽었기 때문에 쌍둥이 타워에서 어떻게든 버텨내야 되고요.
크산테가 예, 크산테 없으면 <laughs> 상대 딜러진들 딜을 버틸 챔피언이 없어요 지금.
삼십 초. 그리고 하나는 팔이 짧잖아요 지금.
어, 날리고 타워 깨는 전략인가요?
칼리스타 어떻게 볼까요?
그래서 니코가
일단 타워 깨는 전략 들어.
한 명 날렸고요.
어, 타워 깨져.
한 명 날렸고요.
자, 위쪽에서 일단 초초서.
난개 떨어졌습니다. 일단은 집어 부활.
근데 끝날
크래커
자,
생각이죠 디플러스 기아.
천사간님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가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강전태 넥서스 넥서스 베인이 체제.